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던 걸까요? 일본의 평화로운 마을이 순식간에 무너지고 인생이 뒤바뀌는 순간, 그 충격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가 경험한 진실과 혼란을 지금부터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뉴스에서 보는 재난보도가 아닙니다. 우리 마을이 왜 이렇게 된 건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희망을 찾았는지 이 모든 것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환경 엔지오에서 일하는 미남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를 다루어 보려 합니다. 최근 일본을 강타한 대지진과 그로 인한 쓰나미의 위험, 특히 후쿠시마 원전과 관련된 심각한 문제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 대지진을 직접 겪으면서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어떤 영향이 있었는지 생생히 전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일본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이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지난 팔월 팔일 일본 규슈 미야자키현 앞바다에서 규모 칠 점 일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날 저는 제 일상에서 갑자기 벌어진 혼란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대지진이 발생하자마자 집안에서 물건이 쏟아지며 큰 소리가 났습니다. 지진이 일어난 지역에서는 건물들이 흔들리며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질려 대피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진 발생 후 일본 정부와 기상청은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의 초기 데이터와 경고 시스템에는 오류가 있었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초래했습니다. 특히 지진 발생 이후 기상청의 데이터가 정확하지 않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국민들의 신뢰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 지진은 난카이 트로프에서 발생할 수 있는 거대 지진의 전조일 수 있다는 우려를 낳았습니다. 난카이 해구는 필리핀 해판과 아무르판 사이의 섭입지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난카이 해곡에서 대지진이 발생하면 일본 수도권 서쪽까지 영향을 미치며 쓰나미와 건물 붕괴 등의 막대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천팔백오십사 년에 발생한 난카이 대지진은 서른두 시간 간격으로 두 차례의 대지진이 연달아 발생했습니다. 이는 피해의 규모와 범위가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특히 데이터 분석을 통한 철저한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지진 데이터 분석은 대지진을 예측하고 대응하기 위해 필수적인 작업입니다. 특히 난카이 해구와 같은 지역에서는 더욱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난카이 해구는 일본의 서쪽 해안에 위치해 있으며 매 백 년에서 백오십 년 간격으로 대지진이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마지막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난 지 칠십팔 년이 지났으니 전문가들은 삼십 년 이내에 발생할 확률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난카이 해곡에서 발생할 대지진의 위험성은 심각합니다. 난카이 해곡은 일본 열도의 서쪽 해안에서 시코쿠 남부, 규슈 동부까지 이어지는 해저 협곡입니다. 이 지역에서의 지진은 일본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지진이 발생하면 인명피해는 물론 경제적 피해도 막대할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피해액은 최대 일경 이천구백조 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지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지진 패턴을 분석하고 미래의 지진 발생 가능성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얻은 정보는 재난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데 중요한 기초자료가 될 것입니다. 이 지진은 일본 수도권 서쪽의 시즈오카 현에서 시코쿠 규슈 동부 해역까지 영향을 미치는 대규모 지진입니다. 과거 천구백사십사 년과 천구백사십육 년에 발생한 도난카이 지진과 쇼와난카이 지진이 그 예입니다. 이러한 대지진의 위험을 항상 염두에 두고 대응 방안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지진 발생 소식은 저에게 많은 걱정을 안겼습니다. 미야자키 지진 직후 일본 기상청은 거대 지진 주의를 발령했습니다. 이 주의는 대지진 발생 가능성이 평소보다 커졌다는 경고였습니다. 이 경고는 역대 최초로 발령된 것이며 일본 전역에서 대피 경로 확인 및 식료품 비축을 권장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에는 경보가 해제되었고 현재는 대비 태세 유지로 상황이 안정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대지진 발생 가능성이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라고 강조하며 계속해서 대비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지진은 단순한 지진이 아니라 해안 쓰나미를 동반할 가능성이 큽니다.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할 경우 일본 본토뿐만 아니라 인근 국가들, 특히 한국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할 경우 제주도와 남해 등 한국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하면 한국 해안에서도 쓰나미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 연구에서는 난카이 대지진이 제주도와 남해에 영향을 미쳐 제주도 남부의 파도가 최대 영 점 오 미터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어업 등 경제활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정도 높이의 파도는 어업 등 경제활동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해안 지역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일본 기상청과 정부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있으며 국민들에게 적극적인 대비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지진 발생 시 국민들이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다양한 경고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피 경로와 비상용품 준비 등 적극적인 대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 간의 협력은 이번 상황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한국과 규슈 사이에 해안 쓰나미 계측기를 설치하고 데이터 분석을 통해 쓰나미의 높이와 도착 시간을 예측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두 나라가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국과 일본 간의 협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한국과 규슈 사이에 해안 쓰나미 계측기를 설치하고 데이터 분석을 통해 쓰나미의 높이와 도착 시간을 예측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해안 쓰나미 계측기는 해양의 쓰나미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쓰나미의 높이와 도착 시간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일본과 한국이 조기 경고 시스템을 구축하고 재난 대응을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공동으로 대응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고 재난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양국 간의 데이터 공유 및 분석 시스템을 강화하여 쓰나미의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조기 경고를 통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국 간의 협력은 연구와 개발, 훈련 및 시뮬레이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 통해 실제 재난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국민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 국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대지진과 쓰나미의 위험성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개인적인 준비와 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일본 정부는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여 지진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여러 문제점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진 경보 해제와 관련된 결정은 정부의 주요 우려 중 하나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진이 발생한 후 경제적 안정과 원활한 일상 회복을 우선시하여 경보를 해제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피해를 조기에 회복하고 경제적 손실을 최소화하려는 의도로 보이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정부의 이러한 대응은 경제적 안정과 일상 회복을 강조했지만 이로 인해 국민들은 정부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공감 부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경보 해제의 결정은 일부 전문가들에 의해 지나치게 이른 판단으로 비판받았으며 그로 인해 국민의 신뢰가 크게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현재의 예측 시스템이 지진의 모든 측면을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상청의 예측 정보는 종종 실시간 상황에 맞게 조정되지 않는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지진 발생 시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상청의 예측 정보가 현실 상황과 맞지 않을 경우 정부와 긴급 대응팀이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적절한 대응 조치를 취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기상청의 경고 시스템이 지속적으로 개선되었지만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요소로 기상청은 예측 정보를 보다 실시간으로 조정하고 최신 기술을 활용하여 정확성을 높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부가 신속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과 효과적인 대응을 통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정부의 신속성과 정확성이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정부와 기상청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정부는 지진 발생 시 실시간 정보를 국민들에게 제공하고 상황 변화에 따라 경고 및 대응 방안을 적절히 조정해야 합니다. 국민들은 정부가 제공하는 정보에 의존하여 대응 행동을 결정하기 때문에 정부의 투명한 정보 제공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정부는 국민들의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지진 예측과 대응 시스템의 개선 사항을 공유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은 정부의 대응에 대한 신뢰를 가지게 되고 위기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최신 기술을 활용하여 지진 예측의 정확성을 높이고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예측 정보를 더욱 신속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또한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다른 나라의 성공적인 지진 예측 시스템과 정보를 공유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국의 시스템을 개선해야 합니다. 기상청의 예측 시스템이 더욱 발전하며 일본은 지진 대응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위기 상황에서 보다 효과적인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지진이 발생하면 피해 규모는 상상 이상의 금액이 될 것입니다. 일본의 경제는 대지진으로 인해 엄청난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피해액은 일본의 연간 예산의 두 배가 넘는 막대한 금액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대규모 피해는 일본 경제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대지진으로 인해 많은 건물과 인프라가 파괴되며 이는 경제적 손실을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특히 일본의 관광업계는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재건과 복구 작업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며 이 과정에서 일본 경제는 큰 부담을 안게 될 것입니다. 특히 대규모 재건 사업은 경제적 손실을 더욱 키울 수 있습니다. 많은 건물과 인프라가 파괴되며 상업과 산업 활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교통, 통신, 에너지 등 중요한 인프라가 손상되며 경제적 타격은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지진으로 인한 피해는 관광지와 관련 인프라의 파괴를 초래합니다. 많은 관광명소와 호텔, 식당 등이 피해를 입게 되면 관광업계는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됩니다. 관광객들은 안전 문제로 인해 일본 방문을 꺼리게 될 것이며 이는 관광업계의 수익 감소로 이어질 것입니다. 관광업계는 대지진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 경제 회복을 위해 다양한 대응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관광지의 복구와 안전성을 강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관광업계는 다음과 같은 대응 방안을 고려해야 합니다. 관광지의 신속한 복구와 재건, 안전성 강화를 위한 조치, 그리고 국제 관광객들에게 일본의 안전성을 알리는 적극적인 홍보와 캠페인입니다. 복구 작업이 완료되면 관광업계는 관광지의 재개장을 알리고 관광객들에게 일본의 안전성을 보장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관광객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일본의 관광산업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관광업계의 회복은 일본 경제의 회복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관광업계가 다시 활성화되면 경제 회복에 도움이 될 것이며 관광객들이 다시 일본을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삼월 십일일 일본 동북부에서 발생한 규모 구 점 영의 동일본 대지진은 일본 역사상 가장 강력한 지진 중 하나였습니다. 이 지진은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폭발을 비롯해 대규모 쓰나미와 지진으로 인한 건물 붕괴를 초래했습니다. 일본 정부와 구호기관들은 즉시 구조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그러나 지진의 규모와 쓰나미의 강도로 인해 피해 복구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일본은 국제사회의 도움을 간절히 필요로 했습니다. 한국은 일본의 재난 상황을 접하자마자 신속히 구조대를 파견했습니다. 한국의 구조대원들은 피해 지역에 도착하자마자 일본의 구조작업에 참여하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국 구조대원들은 지진으로 파괴된 지역에서 실종자를 수색하고 구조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이들은 일본의 재난구호 활동에 적극 참여하며 피해 주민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각종 구조 장비와 의료 장비를 활용해 신속하고 효율적인 구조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이들의 헌신적인 노력은 일본 정부와 시민들에게 큰 위안을 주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구조대 파견 외에도 다양한 형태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재난지원금을 기부하고 일본의 재난 복구 작업을 지원하기 위한 물질적 지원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한국 기업들은 구호 물품을 기부하며 일본의 피해 복구 작업을 지원했습니다. 생필품, 의약품, 의류 등 다양한 물품이 일본에 전달되었고 이는 피해 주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물질적 지원을 넘어서 정보 공유와 기술 지원을 통해 일본의 문제 해결을 도왔습니다. 한국의 재난관리 전문가들은 일본 정부와 협력하여 재난 대응 전략을 보강하고 피해 복구 작업에 대한 조언을 제공했습니다. 이들은 일본의 구조 작업과 복구 작업에 기술적 지원을 하여 효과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한국의 지원은 단순히 양국 간의 협력을 넘어 국제사회에서의 연대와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 당시의 한국의 대응은 국제사회가 재난 상황에서 어떻게 협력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국제사회에서의 협력의 중요성을 부각시켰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다른 재난 상황에서도 중요한 교훈이 될 수 있습니다. 재난 대응에서의 국제적인 협력은 단순히 인도적 지원을 넘어 전 세계의 안전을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국의 도움 덕분에 많은 일본 시민들이 위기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향후에도 일본과 한국은 재난 대응과 복구 작업에서 긴밀히 협력해야 합니다. 두 나라의 협력은 앞으로의 재난 상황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이며 양국 간의 신뢰와 우정을 더욱 강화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최근 일본을 강타한 태풍 마리아는 그 규모와 파괴력에서 전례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이와테현, 후쿠시마현을 비롯한 여러 지역에서 심각한 피해가 발생했죠. 저는 이번 태풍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지역 중 하나인 후쿠시마를 직접 다녀왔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후 이 지역은 거의 전역이 물에 잠겼고 산사태로 인해 집과 도로가 붕괴되었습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아직도 복구 작업 중이고 많은 사람들이 임시 대피소에 머물고 있습니다. 일본 남해 한 지역에서는 지진경보로 인해 사람들이 생필품을 사기 위해 마트를 찾았고 문이 열리자마자 수백 명이 일제히 몰려들었습니다. 마트 내부에서는 혼잡이 극에 달했고 일부 물품은 금세 동이 났습니다. 마트 안에서는 전쟁터와 다름없었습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질서 정연하던 사람들이 물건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쌀, 라면, 생수, 휴지 같은 기본 생필품은 가장 먼저 사라졌고 우유와 계란 등 신선식품 코너도 금방 텅텅 비었습니다. 사람들은 카트를 밀고 다니며 더 많은 물건을 담으려고 했고 일부 사람들은 트롤리 대신 박스를 직접 들고 다니며 물건을 담았습니다. 마트 직원들은 재고를 채우려고 애썼지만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하루 만에 쌀과 물, 즉석식품 등 기본적인 생필품이 전부 동나고 다음날 아침에는 매대가 텅텅 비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지진과 태풍 피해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후쿠시마 같은 대도시뿐만 아니라 지방의 작은 마트에서도 사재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곳은 평소 한적했던 시골 마트인데 이제는 문을 열자마자 수십 명이 몰려들어 물건을 쓸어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비상식량뿐만 아니라 휴지, 세정제, 심지어 건전지와 손전 등 휴대용 변기까지 구입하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재기 현상은 물가 상승과 공급망 차질을 초래했습니다. 일부 품목의 가격은 급등했고 공급이 부족한 상태에서 사재기는 사회적 불안을 더욱 가중시켰습니다. 특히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이와테현 같은 지역에서는 물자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주민들이 더욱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향후 재난 대비 및 대응 체계를 강화해야 할 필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이번 태풍이 특히 더 큰 우려를 자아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후쿠시마 원전의 오염수 방출 문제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후쿠시마 원전은 이천십일 년 대지진과 쓰나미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고 이후 원자로를 냉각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오염수가 꾸준히 저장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장 용량이 한계에 다다르면서 일본 정부는 이 오염수를 처리하여 바다에 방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재 후쿠시마 원전에는 약 백삼십만 톤의 오염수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방사성 물질을 충분히 필터링한 후 바다에 방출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 방출 계획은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와 일본 정부의 검토를 받았지만 방사성 물질이 바다로 유입되면 해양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이 걱정됩니다. 오염수 방출이 해양 생태계에 미칠 영향은 아직 완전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방사성 물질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면서 해양 생물에 축적될 가능성이 높고 이를 섭취하는 사람들에게 장기적으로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태평양을 통해 일본과 인접한 한국, 중국, 러시아 등의 국가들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본의 어업에도 큰 타격을 줄 것으로 예상되며 이를 통해 경제적인 피해도 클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 방출 계획이 국제기준을 준수하며 안전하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신뢰는 높지 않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를 비롯한 일부 국제기구가 일본의 계획을 지지하고 있지만 주변 국가와 환경단체 전문가들은 이러한 방출 계획에 대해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방사성 물질이 바다에 방출될 경우 장기적으로 해양생물과 사람들의 건강에 미치는 위험을 무시할 수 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의 투명한 정보 공개와 국제사회의 감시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계획에 대해 매우 우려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반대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과의 외교적 채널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국제사회와 협력하여 방사성 물질의 해양 방출에 대한 국제적인 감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민사회에서도 다양한 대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환경단체와 연구자들은 방사성 물질의 해양 방출이 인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고 국제적인 캠페인을 통해 방출 계획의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민사회의 노력은 국제적인 연대와 협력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사회에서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와 유엔은 일본 정부에 대해 투명한 정보 제공과 국제적인 감시를 강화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의 감시와 협력은 방사성 물질의 안전한 처리를 보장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단순히 일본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우리는 각국 정부와 국제기구가 협력하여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첫째, 일본 정부는 오염수 처리 과정에 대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국제 전문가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국제사회의 신뢰를 얻고 방사성 물질의 안전한 처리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국제기구와 환경단체는 일본 정부의 방출 계획에 대해 면밀히 검토하고 방사성 물질의 해양 방출에 대한 감시를 강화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방출 계획이 국제적인 안전기준에 맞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각국의 시민사회는 국제적인 캠페인과 연구를 통해 방사성 물질의 해양 방출에 대한 우려를 제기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공동 노력을 촉구해야 합니다. 시민사회의 참여는 국제적인 협력을 촉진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중요한 힘이 될 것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는 일본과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국가 간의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일본과 한국은 과거에도 여러 환경 문제에 대해 협력해왔습니다. 이번 문제 역시 두 나라가 함께 협력하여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국제 협력은 단순히 양국 간의 문제를 넘어서 전 세계적인 환경 보호와 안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한국과 일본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협력할 수 있습니다. 첫째, 양국 정부 간의 정보 공유와 투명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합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 처리 과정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고 국제 전문가들과 함께 연구 결과를 공유해야 합니다. 둘째, 국제적인 환경보호 기준을 마련하고 이를 준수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셋째, 양국의 시민사회가 공동으로 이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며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한국과의 협력은 일본이 직면한 환경 문제와 재난 대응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양국 간의 협력이 더욱 강화되어야 합니다. 오늘은 후쿠시마 오염수 문제와 국제 협력의 중요성, 그리고 한국과 일본 간의 협력 방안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환경 문제는 단순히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국가 간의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국제적인 연대와 협력은 환경보호와 인류의 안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한국과 일본은 과거에도 협력해왔으며 이번 문제 역시 함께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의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우리 모두 함께 환경보호를 위한 노력에 동참해주세요. 감사합니다.